백년화편의 밥알찹쌀떡 맛집 탐방 영상입니다. 흑임자, 쑥, 영양떡 등 다양한 밥알찹쌀떡 종류를 소개합니다. 맛있는 떡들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백년화편 밥알찹쌀떡과 흑임자떡의 특별한 만남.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풍미가 가득한 떡 선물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정성 가득한 포장과 넉넉한 구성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백년화편의 밥알찹쌀떡과 밥알흑임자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반반세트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밥알 찹쌀떡의 풍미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러운 밥알과 쑥의 향긋함이 어우러진 백년화편 밥알찹쌀떡 스물여덟 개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명가 영양찰떡 삼 종 모듬으로 든든한 아침을 시작하세요. 호박, 흑미콩 찰떡의 풍성한 영양과 개별 포장으로 편리함까지. 서른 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 건강 간식으로도 좋아요. 일 위입니다. 참순찰떡방의 밥알찹쌀떡 마흔 개 세트를 만나보세요. 백오십 그램의 넉넉한 구성으로 쫀득한 식감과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한